아, 이번 시간에는 이제 치매에 대해서 좀 본격적인 본론에 해당되는 부분이 될 것 같아요. 어, 경도인지 장애라는 개념, 그리고 어, 치매 증상이 있었을 때 우리는 어떤 치료적 접근을 시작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보통 병은 언제부터라고 이야기를 하나요? 우리 병이 있다라는 거 어떻게 알죠? 증상이 있어야 돼요. 예, 우리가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고생한 게 뭡니까? 무증상에 의한 감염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즉 증상이 있어야 병이 있는 걸 알아요. 그런데 우리가 병의 원인, 병리라는 것을 따져보면 그런 증상이 우리가 느낄 만큼 느껴지는 그 증상이 있기 전 단계가 있을 거 아닙니까? 신경퇴행성 질환은 나이가 드신 분들한테서 많고 그분의 병적인 노화가 진행되는 병이고 그 과정이 아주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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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조금씩 조금씩 진행되는 것을 우리가 눈으로 느낄 수 없고 만질 수도 없고 그런 시기가 있다라는 거예요. 즉 우리가 알츠하이머 병이 진단됐던 됐다. 의사도 알고 가족도 다 알고 엠알아이에도 무슨 변화가 있다. 이렇게 얘기가 된다면은 이 분의 병의 시작은 상당히 오래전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즉 알츠하이머 병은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증상을 못 느꼈기 때문에 우리가 모르고 있을 뿐이지 치매 없는 알츠하이머 병이 있는 거죠. 실질적으로 치매가 되면은 증상이 돼서 그 다음부터는 다운 그냥 계속 나빠지는 과정을 이렇게 겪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돼요. 증상이 딱 시작이 되면 긴가민가 긴가민가 하다가 의사한테 갔는데 진단을 딱 받아. 그럼 진단받으면 이상하게 더 나빠지는 것 같아. 제가 맨날 그 듣는 얘기가 있어요. 선생님은 왜 맨날 약을 주시는데 환자는 계속 나빠져요? 예, 죄송합니다. 사실 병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진단을 받았던 시기 정도 되면 사실은 병으로만 따지면 꽤 진행이 되어 있는 상태고, 조금 망가졌을 때는 우리 뇌에서 어느 정도 이렇게 보, 보상을 좀 해주지만 그 보상 체계도 다 망가지게 되고 보충할 수 있고 보조할 수 있는 체계가 다 망가지니까 증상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부터는 어쩔 수 없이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은 계속 나빠져 가는 과정일 뿐입니다.
그래서 진단이 된 다음에는 독립적인 생활도 못하게 되고, 또 우리가 안타깝게 생각하는 이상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행동들이 자꾸만 나타나게 되고 망상도 나타나게 되고 그런 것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막 스트레스 받으니까 요양원에 보내고 요양원에서 오랜 시간 동안 있다가 죽음을 맞이하는 안타까운 병으로 표현될 수밖에 없죠. 그럼 우리가 보통 진단받고 돌아가실 때까지 몇 년 정도 걸릴까요? 삼 년? 에이, 삼 년이면 그렇게 스트레스 안 받죠? 십 년? 예, 한 삼십 년 전만 해도 십 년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의학이 많이 발달했습니다. 네, 이십 년 정도 걸립니다. 야, 이게 끝이 없다라는 생각이 좀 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 가족들도 그렇고 많이 안타까워하는 부분들이 이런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런 분들을 어떻게 같이 보듬고 가야 되는가? 첫 번째로 할 수 있는 게 뭘까요? 초기에 초전박살내다. 어, 그럴 수 있죠. 초기에 원인이 되는 것을 빨리 찾아내서 그것을 막아주면 되지 않을까. 이것이 첫 번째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진단이 된 시기가 뭐라고 그랬어요? 초기를 지났어요. 초기를 지났으니 우리가 이 상태에서 초기에 쓰는 약을 아무리 써도 맥히지 않는 거예요. 저한테 물어보세요. 야, 뉴스 보면 뭐 알츠하이머병에 뭐 새로운 약이 그렇게 나왔다고 그러고 뭐 그런데 왜 당신은 그 약을 안 쓰고 나한테 이상한 약만 주느냐? 만약에 그런 약이 진짜로 효과가 있는 약, 최근에 이제 아주 원인 치료제로서 에프디에이라고 미국에서 이제 인정받은 약이 하나가 나오긴 했는데 그 약도 좀 더 초기에 써야 돼요. 많이 진행된 상태에서는 소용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어려움이 있는 거죠. 진단 시기를 조금 더 앞당겨야 되겠죠. 그래서 나온 개념이 뭐냐면 기억력이나 또는 뭐 인지기능 어떤 영역이라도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상당히 많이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일상적으로는 문제가 없는 그 단계, 그걸 우리가 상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단계를 우리는 경도인지장애라고 하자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여기에 해당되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 그런 분들이 저희들이 빨리 저거 한다면 뭔가 더 해드릴 것이 더 있지 않을까? 아까 얘기한 원인 치료제를 이 시기 안에, 이 시기에 넣으면 많이 진행됐던 상태보다 조금 더 일단 스톱은 좀 더 시킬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경도인지 장애라는 개념이 중요합니다. 요즘이 아니라 예전에 지하철역 가면 뭐 치매센터 같은 데서 나와서 뭐 검사하고 가라고 막 그러잖아요. 그럼 전화를 드립니다. 좀 이상하면 전화를 드려서 어 조금 이제 그 검사한 것이 좀 이상이 있어서 전화 드렸는데, 그러면 대부분 뭐라고 하시냐면 나 치매 아니라니까 하고서 딱 끊었어요.
우리가 그런 것들이 만약에 진짜 문제가 있다면 빨리, 어 그래? 한번 내가 진짜로 치매인지 한번 보자. 난 내 생활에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한번 보자. 가서 검사를 해보고 보호자가 봐도 아 요즘 자꾸만 잊어먹고 그래요. 자꾸만 예전하고 좀 달라졌어요. 이 정도 된다면은 우리 한번 검사를 해볼 필요가 있어요. 이 경도인지장애란. 경도인지장애란 기억력이나 또는 어떤 단위를 그, 그 인지 능력이 정상보다는 좀 떨어져 있어요. 요걸 누가 느끼냐면 본인이나 가족이 느껴요. 그런데 이 상태지만 일상생활에는 지장이 없는 상태예요. 요것이 이제 진단이 됐어요. 그럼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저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 이제 제일 쉽게 생각하는 게, 아, 그럼 내가 빨리 치매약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까 얘기한 대로 그때는 증상이 안 나타난 시기이기 때문에 치매약이 효과가 없을 수도 있어요. 애매하죠. 자, 혈압이 될 만한 여건을 여러 가지 갖고 있는 사람한테, 그렇지만 여건은 갖고 있지만 난 혈압은 백이십에 팔십이야. 근데 여러 가지를 보니까 뭐 좀 그쪽으로 갈 것 같아. 그렇다면 그때부터 혈압약을 먹으면 되느냐? 아니죠. 혈압약을 떨어지면 혈압이 뚝 떨어져 버리는데, 정상 이하로 떨어지는데, 아니 더 혈압이 올라가서 고혈압이 됐을 때 약 먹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 거와 비슷한 거예요. 단지 고혈압을 얼마로 볼 것이냐는 다 차이가 있지만 일단 고혈압이라는 진단이 내린 다음에 먹어야지. 즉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약은 증상치료제라는 거예요. 증상치료제인데 증상이 맞지 않는데 그 약을 먹는다고 이것이 예방이 되느냐? 안 되는 거죠. 그러면 경도인지장애 때는 어떤 치료를 해야 되느냐에 대한 의문이 생기게 돼요. 아, 당신이 이때 위험한 시기라고 그랬잖아. 그럼 난 뭘 해야 돼? 일단은 병원에 가셔서 이것이 알츠하이머 병이나 다른 치매로 진행될 가능성이 있는 경도인지장애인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분의 일 정도는 제자리로 돌아와요. 아까 얘기한 대로 뭐 말랑말랑한 기억과 이런 것들의 문제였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우울증 때문에도 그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삼분의 일은 한 그 상태로 유지되는 분들도 있고, 삼분의 일은 악화가 되거든요. 이 악화되는 소위 병적인 경도인지 장애에 들어가게 되면 이분들은 일 년 사이에 열 명 중에 한 명 정도가 치매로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이분들은 뭔가 대책을 해드려야 돼요. 그래서 의사들이 무슨 대책을 얘기하냐면 좀 더 운동하세요. 하면서 선생님 나 머리 나빠서 왔다니까 왜 운동을 하라고 그래? 그렇게 얘기해. 난 머리가 나빠서 왔으니까 수학 문제 풀고 해야 되는 거. 물론 그것도 주, 중요합니다. 뇌를 자극하는 거 중요해요. 그런데 그게 중요한 것만큼 신체적인 운동을 해야 됩니다. 동물은 움직여야 됩니다. 동물이 움직이지 않으면 뇌가 작아져요.
아니, 왜 움직이겠어요? 사냥을 하기 위해서 움직여요. 우리 뭐 다 하는 게 그런, 그런 겁니다. 사냥을 하기 위해서 움직여요. 사냥을 하려면 여러 가지 판단하고 인지를 해야죠. 그런 것들이 안 하고 그냥 멍하니 있는 상태에서 움직이지 않는다면 사실은 더 진행이 되겠죠. 우리는 남아있는 뇌세포의 효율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려야 됩니다. 경도인지 장애 때도, 그게 병적인 것이더라도 최대한에 끌어내야 됩니다. 그리고 알츠하이머 병이라면 알츠하이머 병을 악화시키는 요소를 제껴내야 됩니다. 알츠하이머 병에 악화시키는 요소가 뭐냐면 우리의 생활습관병이에요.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비만, 이거 다 알츠하이머 병을 악화시키는 요소예요. 때문에 이때부터 나는 내 뇌 건강을 확실하게 지키기 위해서 지금까지 해왔던 치료에 대해서 더 적극적으로 하며 운동 열심히 하고 뇌를 좀 더 자극하고 사회적 관계를 더 늘려서 내가 나한테 남아있는 최대한의 것을 누리면서 계속적으로 유지를 해보겠다. 이런 태도의 변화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경도인지장애 때 어, 나 치매 걸린대. 이제 끝이야. 여기서 무너지면 진짜 치매 금방 빠집니다. 하지만 그렇게 저항을 하고 싸워간다면 생각보다 잘 버텨주세요. 우리가 그러면 경도인지장애를 그럼 엠알아이나 뭐, 뭐 찍어갖고 뭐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느냐 뭐 이런 얘기를. 실질적으로 경도인지장애 때 엠알아이 찍으면 잘 안 나타납니다. 물론 나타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많이 진행이 안 됐다는 거지. 근데 알츠하이머병 같은 경우는 그때 저번 시간에 얘기했듯이 이상한 단백질이 쌓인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상한 단백질이 많이 쌓인 것을 확인하면 되잖아. 그런 방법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제 페트 검사라는 것을 통해서 이상한 단백질이 쌓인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근데 위양성이라고 해서 정상인데도 양성으로 나올 확률이 삼십 퍼센트나 돼요. 그러니까 모든 검사는 사실은 의사의 진단적인 의심 하에 검사를 해서 딱 일치했을 때가 이게 맞는데 이게 참 애매한 거예요. 의사는 가족들도 지금 현재 치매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페트 검사만 딱 봤더니 아밀로이드라는 단백질이 많이 쌓여있어. 그럼 이걸 알츠하이머 병으로 보거나 치매로 봐야 되는가? 이건 아직도 좀 애매해요. 그렇다면 이런 애매모호한 상태에서 우리는 그래도 아무것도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기억력이 떨어지고 검사상의 이상이 없고 전반적인 인지기능은 정상이면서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는 경도인지 장애는 병원에 가서 이것이 악화될 요소가 있는지를 확인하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며, 그러한 것들이 진단이 됐다고 하더라도 실망하면 안 되고 내가 끝까지 버텨나갈 수 있는 중요한 기회, 내가 뇌, 뇌 건강을 지켜야 될 시기가 이제서야 왔구나 하고 신체 상태 점검하고 마음 상태 점검하고 뇌 더 이상 다치지 않게 하고 건강하게 만들어가고 운동 진땀나게 하는 이러한 과정이 우리는 필요한 겁니다. 요거 안 하면, 요거 안 하면 앞으로 치매에 빠지더라도 무척 고생합니다. 기본적으로 나의 세팅을 이제 바꾸는 거예요. 내가 다, 알츠하이머 병이 더 진행이 돼서 비록 치매가 되더라도 이쁜 치매 쪽으로 가려면 내가 해야 될 일이 있구나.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생활습관병을 최대한으로 줄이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되겠다. 이때서부터 약을 정, 아주 규칙적으로 먹는 생활, 나의 사, 생활 스케줄을 정확하게 지켜가는 생활, 나의 물건들을 정확하게 한 곳에 놓는 생활, 이것을 계속적으로 훈련하는 겁니다. 뇌에서 잊어먹어도 몸에서 느끼게 계속적으로 준비하는 거예요. 그 준비 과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 치매는 그리고 딱 이것만 하면 다 끝이야. 이 약만 먹어봐 다 끝나. 이건 절대로 안 됩니다. 초기, 중기, 말기에 우리가 대항해야 되는 여러 가지 방책을 있고 또 거기에 맞춰서 가야 됩니다. 초기에는 주로 약제라든가 약을 쓴다든가 생활을 약간 단순화시킨다든가 우리가 알고 있는 인지중재 치료라고 해서 뇌를 자극한다든가 운동을 많이 한다든가 사람들과 사회적인 그 관계성을 좀 더 증가시키고 내가 기억해야 될 만한 동기를 자꾸만 부여받는 그러한 과정이 있어야 되고, 그렇지만 이것이 안 되는 시기가 옵니다. 안 되는 시기가 오게 되면 그때는 지도와 감시가 필요한 거고요. 행동이 잘 컨트롤이 안 돼요. 생각의 컨트롤이 안 돼요. 그러면 이때 인내심을 갖고 그분의 것들을 안고 가야 되는 시기가 필요하고요. 그것도 더 망가져서 아무런 반응도 없고 아무것도 못하는 그런 무능 상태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때 그런, 그런 와상 상태에 빠지거나 했을 때 그분들에 대한 케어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말기적인 방책이 있어야 되고, 때로는 내가 스스로 못한다면 헤어져 사는 지혜까지, 즉 요양원 가시는 것이 죄스러운 거 아니에요. 내가 전문적으로 할 수 없다면은 가셔야죠. 그런 헤어져 가는 지혜까지도 생각해야 되는 이런 단계별로 대응 책략이 필요합니다. 경도인지 장애 때 잠깐 얘기했듯이 우리는 치매에 대해서 약제를 씁니다. 아주 초기 때는 원인에 대한 약제를 쓰죠. 이 원인에 대한 약제가 지금 많이 개발되고 있어요. 다행히도 많이 개발이 되고 있고, 조금 더 초기에 발견해서 약을 쓰게 되면 좋은 효과가 나지 않을까 우리 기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츠하이머 병인 경우에는 그렇게 우리가 나쁜 소식만 드리진 않을 거예요. 앞으로 계속 좋은 소식이 전 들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좀 더 조기에 발견하는 방법들이 만들어질 거예요. 그렇지만 지금 현재 치매인 분들은 어떻게 하나?
기억력이 자꾸만 떨어지는데 이건 어떻게 할 것이냐? 예, 기억력 증진시키는 약이 있어요. 치매 치료제라고 하는 게 기억력을 증진시키는 약이에요. 뇌가 망가지게 되면요, 뇌와 뇌 사이의 연결이 끊어지게 됩니다. 뇌와 뇌 사이가 뭘로 연결이 되어 있냐면 이렇게 딱 붙어 있는 게 아니에요. 신경과 신경이 약간 사이가 떠 있습니다. 요 사이를 신경 전달 물질이라는 것들이 자꾸만 왔다 갔다 해요. 그러니까 뇌세포와 뇌세포가 이렇게 붙어 있어도 얘가 죽으면은 신경 전달 물질이 안 가기 때문에 연결이 안 되고 죽은 상태로 있는 거죠. 얘가 싹 없어지는 것은 나중에 일이고. 그래서 이 신경 전달 물질이 그래도 남아있는 몇 개의 회로에서 더 잘 가게 하면 효율성이 좋아져서 기, 기억력이 좋아지게 할 수 있는 약이 있단 말이죠. 그리고 또 다른 약은 어떤 거냐면 이분들이 이제 감각이 제어가 잘 안 되기 때문에 너무 많은 정보가 이제 처리할 수 없는 정보가 떨어지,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씨피유가 자꾸만 떨어지는 컴퓨터라고 생각하시고 입력은 엄청나게 들어오는데 그것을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면 노이즈, 즉 이 사람한테 필요 없는 정보를 좀 제끼고 필요한 것만 끄집어내는 그러한 것들을 좀 시켜줘야 되, 된단 말이죠. 그렇게 noise cancelling을 해줘야 되는 노이즈를, 즉 그 잡음을 없애주는 그러한 약제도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약제들을 잘 조절해서 드리면 지금 현재 쓰고 있는 치매 약제들이 그런 약제들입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그분들이 인지 능력이 좋아지게 만드는 거예요. 첫 시간에 치매하면 떠올리는 게 뭐냐고 했을 때 벽에 똥 바르고 뭐 어쩌고저쩌고, 이게 인지 능력이 떨어져서, 예, 인지 능력이 떨어져서 이 차적으로 나타나는 행동의 장애입니다. 이분들이 망상을 가질 때가 있어요. 누가 자꾸만 훔쳐갔다는 거예요. 이게 망상이 예, 그 우리가 정신병에서 나타나는 그 망상 체계하고 좀 달라요. 이분들은 기억이 없어져서 생긴 망상이에요. 내가 분명히 여기에 뭘 뒀는데요. 없어. 근데 사실은 본인은 이제 자꾸만 없어지니까 더 깊숙한 데다가 숨겨놓은 거지. 그러니까 맨날 없는 거야. 그럼 내가 잘못 났고 내가 기억이 없고 초반에는 자신을 탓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가만히 있어봐. 내가 진짜 이렇게 기억이 없어서 그럴 걸까? 아니면 누군가 내 물건을 자꾸만 가져가는 걸까? 이 생각합니다. 그러고 보니까 내 며느리가 매일 내 방에 들어와서 청소를 해. 그리고 간혹가다 생각해 보니까 며느리가 물건도 찾아줘. 야, 이거 뭐지? 혹시 이 친구가 가져가는 거 아닌가?
물어보죠. 며느라, 네가 내 방에 있는 물건 손댔냐? 며느리가 난리가 납니다. 며느리 입장에서 너무 황당한 거예요. 아니, 이렇게 어려운 것을 지금 겨우 커버를 하고 있는 이 내 심정 이해 못하시고 내 물건 손댔다고, 여기서 감정이 이렇게. 그런데 이분 입장에서는 그 생각을 안 할 수 없잖아요. 그런데 보호자 입장에서는 뭐냐면, 아니 나를 도둑이라고 뭐니 이게 망상이 생긴 거 아니냐고 생각하는 거예요. 며느리 입장에서 아, 기억력이 없어져 생기는 현상이구나 이해하고, 그러면 다시 또 찾아드려야지라고 생각하면 모르겠는데 감정의 골이 이렇게 하고 탁 틀어지면 들어가서 찾아주지도 않고 더 문제가 되죠. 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그런데 제일 처음에 초기에 이렇게 마무리가 돼서 아름답게 끝나면 모르겠는데 이게 점점 깊어져요. 그럼 이제 굳어집니다, 생각이. 주변이 다 도둑놈이에요. 다 도둑놈. 내 것 다 가져가. 그래서 맨날 안고 다녀. 내 중요한 물건들. 이러한 행동의 이상이 있을 때 우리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어떨 때 너무 공고해서 뭔가 그것을 해체시킬 만한 저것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그때 우리는 이러한 문제 행동을 치료하는 약제를 쓸 수가 있습니다. 아까도 얘기했듯이 병을 이해하고 병에 대한 접근을 제대로 하는 것도 좋은 치료지만 또 너무나 심하면 우리는 약을 쓸 수도 있어요. 그 약도 개발되어 있습니다. 치매에 대해서 약이 없는 게 아니에요. 불치병이라고 자꾸만 얘기하지 마세요. 우리는 치매에 대해서 치료하고 있어요. 치료를 하고 있고 조금 더 그분들이 치매가 갖고 있으면서도 우리하고 같이 있을 수 있는 방법을 약으로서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이쁜 치매 만들려고 하고 있다는 거죠. 이쁜 치매 만들어지면 우린 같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본 이쁜 치매는 기억력 싹 다 없어져도 딱 한마디만 남았어요. 감사합니다. 부인을 봐도 감사합니다. 누굴 봐도 감사합니다. 그 단어뿐이 안 하고 그냥 다녀요. 완전 바보가 됐어. 바보가 됐는데 이 바보가 맨날 감사합니다만 얘기하네. 부인 입장에서는 그분이 저한테 그러셨어요. 저는 지금 천사하고 같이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인지 기능이 떨어져 있는 것들, 뭐 여러 가지 문제 행동들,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이해하고 우리가 쓸 수 있는 약제를 적절히 사용해서 이쁜 치매로 만들어 드린다면 우리는 어쩌면 천사하고도 살 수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치매하면 다들 그냥 뭐 너무 안 좋은 생각만 하고 있어요. 그렇죠? 우리가 생각을 좀 바꿔야 되는 거죠. 바꿔야 되는 거. 우리가 원인 치료를 시기, 해야 될 시기가 있다라는 거. 그리고 증상 치료를 해야 될 시기가 있다라는 거. 증상 치료도 할 방법이 있다는 것을 인지하는 것이 중요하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적극적으로 알고 동행하려는 태도, 이게 같이 다 어, 맞물려야 이쁜 치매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근데 이쁜 치매 만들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소위 이쁜 치매가 잘 안 되고 우리를 괴롭히는 문제 행동들에 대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한 대처하는 것에 있어서 꼭 약물로만 대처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대부분은 가족들하고 같이 있어요. 그래서 같이 계신 분들이 어떻게 대처를 좀 했으면 좋을까? 그리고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될 것인가? 그런 것들을 좀 얘기를 좀 집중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네, 교수님 강연 잘 들었습니다.
네.
오늘도 강연에서 여러 가지 이야기 들려주셨는데 우리 시청자분들이 기억했으면 하는 한 가지 짚어주신다면요?
한 가지.
네.
예, 한 가지면은 치매는 결코 불치병 아닙니다.
<laughs> 음.
난치병입니다.
음.
단지 의사가 전지전능하게 하는 것이 아니고요.
음.
같이 풀어가야 될 난치병이라는 거죠. 그래서 약도 필요하고 가족들의 지식과 태도의 변화도 필요하고 사회적으로 도와줘야 되는 것도 필요하고 이러한 여러 가지 것들이 잘 맞아떨어져야 이쁜 치매를 만들 수 있다.
음. 음.
그러니까 결코 불치병이 아니다, 난치병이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치매에 관한 강연을 해주셨는데 뭔가 함께라는 말이 마음에 남는 강연이었던 것 같습니다. 함께해 주신 백세 인생 가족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건강한 백세 인생을 위하여!
위하여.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미디어 선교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선교는 사명, 후원은 동역. 당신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선교 후원 공이 육삼삼삼 천삼 번.